그쵸? <laughs> 봐보세요. 삼백십사. 야, 이게 일 대 오야, 일 대 오. 그치? 그럼 여기를 빼기 t라 잡고 이거 오티라 잡아. 여기가 된다고? 이게 빼기 t, 오티.
해보는 게
그죠? 그러면은 높이가 똑같으니까 F에 빼기 t를 넣어. 근데 이게 뭐야, 이게? X 빼기 일이죠? 그러면은 얘가 이분의 일에 마이너 t 빼기 일하고, 근데 이거 쓰면 이게 이에 t 플러스 일이야, 이게. 그죠? 여기 오티를 집어넣어. 그럼 이거 사에 오티 빼기 일인데 이게 이에 십 티 빼기 이어서 얘들 갖다가 t 구하라고 이렇게. 어디 가요?
아,
어? 말해봐. 어디가?
그 사에 오티 빼기 아, 이에 십 빼기.
됐어?
아니, 그때.
어? 우리 둘이 숙제.